자, 그럼 이제 예제 삼 번, 예제 삼 번도 뭐 그냥 <clears throat> 첫 번째가 뭐 보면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질 때, 그럼 주사위 두 개니까 뭐야? 육 곱하기 육이니까 전체가 삼십육 아니야? 그래서 첫 번째 삼십육 중에 합이 십 이상, 합이 십 이상이니까 합이 십 되는 거, 십일 되는 거, 십이 되는 거 그냥 다 세라는 얘기 아니냐 그냥? 어? 그래서 합이 십 되는 게 몇 가지야? 세 가지인가? 어? 십일이 두 가지고 십이가 한 가지, 그냥 이거지? 어? 십 되는 거, 십일 되는 거, 십이 되는 거 그냥 다 세라. 자, 두 번째는 얘도 한 눈이 다른 눈의 배수가 될 확률. 한 눈이 다른 눈의 배수가 되면 아, 이건 하나씩 다 세야 되네. 그러면은 일, 일. 일이면 일, 이부터 일, 육까지 다 되지. 그 다음에 이면 이, 이, 사, 이, 육 이렇게 될 거고, 삼이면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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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. 사, 오, 육은 사, 사, 오, 육, 육만 되겠네. 그래서 눈이 같은 거 사, 사, 오, 오, 육, 육. 그래서 눈이 같은 거는 일, 이, 삼, 사, 오, 육 여섯 개에다가 얘네들은 일, 이는 이, 일도 되는 거잖아. 자리 바뀔 수도 있으니까 다섯 개에다가 여덟 개인가? 어? 여덟 개는 자리도 바뀔 수 있으니까 그냥 이거 그냥 다 하나씩 세주면 되겠지. 응? 자, 개념 넓히기도 풀까? 어? 개념 넓히기도 보면, 자, 한 개의 주사위를 두 번 던질 때 나오는 눈을 엠엔이라고 하면, 자, 삼 다시 삼 번은 <clears throat> 자, i의 m, i의 m 곱하기 마이너스 i의 n제곱이 얘가 일이 되래. 자, 얘가 일이 될 확률인데 i 몇 제곱해 일 되지?
네 제곱.
네 제곱해 일 되잖아. 근데 그거는 만약 얘가 마이너스가 빠져나오면 제곱해서 마이너스 이 되지, 이번에는. 이거 제곱이 되지. 그래서 결국 n이 홀수일 때랑 n이 짝수일 때 나눠야 된다는 얘기 아닌가? 어? 그래서 n이 홀수면, n이 홀수면 결국 뭐야, 이게 마이너스 일이 돼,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잖아. 그지? 그래서 <clears throat> m 플러스 n이 될 수 있는 수가 제곱이나 이 또는 육 또는 십까지 갈 수 있나?
어? 주사위 눈이니까 n이 짝수면 n 플러스 n이 사, 팔, 십이 이렇게 가야 되나? 맞아? 응. 자, 그러면은 얘는 몇 가지야? 한 가지밖에 없지. 육이 되는 거는 n이 홀수니까 합해서 육 되는 거 일, 오, 삼, 삼, 오, 일 세 가지. 십이 되는 거는 오밖에 없나? 한 가지지. 자, 사가 되는 거는 이, 한 가지밖에 없나? 어? 팔이 되는 거는 이, 육, 사, 사, 육, 이.
세
어, 세 가지, 한 가지, 어? 이렇게 이게 끝인가? 맞습니까? 그럼 몇 개야 이게? 열 개? 답은 삼십육 분의 십. 그래서 뭐 약분해서 그냥 십팔 분의 오다 해주면 되는 거지요. 그냥 해서 경우에서 나올 수 있는 거 그냥 나눠서 따져줘라. 여기는. <clears throat> 자, 이제 예제 사 번을 한번 가보면, 예제 사 번이 이제 확률의 기본 성질을, 성질에 의거해서 푸는 문제야. 그러니까 둘 다 같은 놈이라고 해도 다 다른 놈으로 생각해서 풀라. 이제 이 얘기하는 거야. 예제 사 번이. 자, 예제 사 번을 가보면, 자, 흰 공이 다섯 개, 빨 검은 공 세 개. 검은 공 세 개, 빨간 공 두 개. 자, 이렇게 있는데, 자, 첫 번째 문제가 임의로 두 개를 꺼낼 때 모두 흰 공일 확률을 구해라. 그럼 뭐 두 개 꺼냈는데, 그러니까 전체 중에서 이게 흰 공이 구분 안 된다고 해서 같은 놈으로 보면 안 되는 거야. 다 다른 애들을 보는 거야. 그래서 흰 공, 검은 공, 빨간 공이 다 다른 공이야. 그럼 다른 공 열 개 중에서 그냥 두 개를 뽑으라는 얘기지 지금. 어? 그래서 십 씨 이 분의, 만약에 그렇게 생각하면 흰 공 중에 두 개 뽑아라. 그럼 흰 공 어떤 걸 두 개 뽑아도 다 똑같은 거잖아. 그럼 말이 안 되겠지? 그래서 다 다른 거로 보고 흰 공 다섯 개 중에서 두 개를 뽑아라. 그냥 이게 끝이지. 어? 자, 두 번째는 이번에는 세 개를 꺼낼 때 모두 다른 색이다. 세 개를 꺼내니까 십 씨 삼 분의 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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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내면 되겠네. 오 곱하기 삼 곱하기 이. 그냥 이거 해주란 얘기고. 어? 그래서 다 항상 확률로 갈 때는 얘네들이 구분이 안 돼도 다 다른 놈으로 보고 다 써주라 라는 거. 자, 그럼 사 다시 삼 번도 한번 보면, 자, 주머니 속에 N개 흰 바둑돌이 N개가 있고 검은 바둑돌이 세 개가 있다. 자, 이렇게 있는데 임의로 두 개를 꺼낼 때 두 개 모두 검은 바둑돌 확률. 자, 임의로 전체 N 플러스 삼 씨 이 중에 두 개가 모두 검은 바둑돌 삼 씨 이가 십이분의 일 이거네? 어? 그러면은 결국 이게 뭐야? N 플러스 삼 씨 이가 삼십육이네? 뭐가 삼십육이지? 삼십육. 뭐가 삼십구 씨? 구 씨?
예.
음, 그래서 n은 육이다. 그냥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지요. 그냥. 어, 별 얘기 없지? 어, 그냥 기본 확률의 성질만 알고 있으면 되는 거야, 그냥. 자, 그럼 예제 오 번도 한번 가보자. 자, 예제 오 번은 자, 얘 안에 정사각형 안에 한 점을 잡았을 때 둔각삼각형. 우리가 이제 둔각삼각형, 직각삼각형, 예각삼각형을 따지려면 둔각, 예각, 직각을 따지려면 그래서 이제 이거 봐. 이 두 점이 얘 기준이고 이게 한 변이고 이 안에 한 점이 있어서 딱 찾아서 둔각이 돼야 돼. 그러면은 기준이 되는 게 원을 그려야지, 원. 그래서 얘를 원을 그려서 이렇게 원을 그려서 얘 원 위에 어떤 점이 있으면 항상 점 보면 원주각에서 구십 도잖아. 그래서 원 위에 요 점이 여기 선이 여기에 해당되는 애들이 직각삼각형이니까 여기 선에 해당되는 애들이 직각삼각형이니까 요 안에 있으면 둔각삼각형이고 밖에 있으면 예각삼각형이라는 얘기 아니야? 그래서 근데 확률이면 전체 해당되는 부분의 넓이 중에 해당되는 부분의 넓이를 구해야 되는 거잖아, 이거는. 그러면은 직각삼각형은 나올 수가 없겠지. 그냥 얘는 선밖에 안 되니까 넓이가 나올 수가 없지. 그래서 이 문제는 예각이거나 둔각이거나 이렇게밖에 안 나오겠지. 어? 자, 그래서 문제가 뭘 구하래 얘는? 둔각삼각형이니까 그냥 요 넓이 아니냐? 어? 그래서 전체 넓이가 한 변의 길이가 이인 정사각형이니까 사분의 요거는 반원의 넓이네. 반지름이 일이니까 이분의 파이. 그래서 이게 둔각삼각형이 될 확률. 어?
네, 이거는 직각삼각형 될 거를 포함하는 건 아니에요.
음? 넓이니까 요 안에 있는 데 직각삼각형, 직각삼각형은 이렇게 쭉 해서 요 선만 따라가. 선만 따라가니까 넓이가 나올 수가 없지.
그럼 직각삼각형
어? 이 될 확률은 나올 수가 없다고 얘기했잖아. 그래서. 어? 그래서 얘는 선상이니까. 자, 그럼 오 다시 삼 번도 한번 뭔 얘기인지 볼까? 자, 그래서 확률은, 확률 기본 여기 확률의 뜻과 활용 부분은 그냥 저기만 잘 돼 있으면 되는 거야, 그냥. 그러니까 어? 경우의 수만 잘 돼 있으면 되는 거야. 경우의 수만. 자, 해서 여기는 다 별거 없습니다. 여기까지는. 응? 자, 마이너스 오에서 오까지. 마이너스 오에서 오까지에서 범위가 x제곱 플러스 사에이엑스 플러스 사에이는 영. 얘가 실근을 가질 확률을 구해라. 실근을 가지려면 뭐 해야 돼? 판별식 해야지. 그래서 판별식 D prime 사에이제곱 마이너스 사에이가 영보다 크나같다. 해서 결국 a제곱 마이너스 a가 영보다 크나같으니까 a는 일보다 크나같든지 a는 영보다 작거나 같다. 이렇게 되겠네. 자, 그럼 수직선상에서 자, 마이너스 오부터 그 수직선상에서 해당되는 부분의 길이가 얼마냐 이 얘기하는 거야. 자, 마이너스 오부터 오까지면 칸칸 나누면 몇 칸이야? 열 칸이지. 열 칸 중에서 일보다 커 나왔든지 영보다 작거 나왔든지 이렇게 되니까 요거 구하라는 얘기네. 그럼 여기가 일이고 영이니까 전체 열 칸 중에 한 칸만 뺀 거잖아. 그지? 답은 그냥 십분의 구다. 그냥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 아닌가? 응? 어? 해당되는 전체 칸수 중에 해당되는 칸수. 어? 만약에 정수가 아니면 칸수를 더 쪼개야겠지. 어, 해서 전체 칸수만 잘 찾아주면 되는 거다. 알겠지요? 자, 그 다음에가 나오는 게 이제 확률의 덧셈 정리. 덧셈 정리 아까 뭐라 했어? 합집합이랑 교집합 더한 게 A랑 B 더한 거랑 같다. 그냥 이게 덧셈 정리다. 알겠냐? 그래서 넘버, 오케이, number A 합집합 B랑 A 교집합 B 더한 게 A랑 B 더한 거는 같다. 어? 그냥 이 넘버 대신에 확률 probability에서 확률 P로만 그냥 바꿔주면 끝이다 라고 했어. 여집합도 마찬가지고 여사건 일에서 A 빼주면 A의 여집합 되는 거 그냥 요거만 기억하면 돼. 덧셈 정리는. 그래서 그냥 이거는 집합 문제다라고 생각하면 돼, 여기는. 알겠지요? 자, <clears throat> 그래서 여기는 그냥 직접 봐도 별거 없습니다. 예제 육 번, 칠 번도. 자, 예제 육 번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자. 자, 예제 육 번은 첫 번째가 흰 공 다섯 개, 검은 공 네 개. 흰 공이 다섯 개, 검은 공 네 개인데 이 중에서 두 개를 꺼낸대. 그럼 뭐야, 그냥 아홉 시, 아니 아홉 시 된다. 구 시 이지. 근데 모두 같은 색이래. 그러면 흰 공이 두 개 뽑든지 또는 검은 공 두 개 뽑든지. 근데 흰 공, 검은 공 뭐 겹치는 게 없잖아. 이거 따로 그러니까 더해주면 끝이지. 자, 그럼 두 번째도 마찬가지로 일 학년 다섯 명. 이거 똑같아. 일 학년이 다섯 명, 이 학년이 네 명, 삼 학년이 세 명이 참가했는데 대표 두 명을 뽑는데 같은 학년 일 학년. 그럼 애도 마찬가지로 그냥 앞에보다 훨씬 더 편한 거 아니나? 이건 다 십이 시 중에 일 학년 중에 두 명이든지 이 학년 중에 두 명이든지 삼 학년 중에 두 명이든지 해서 그냥 다 나눠서 더해주면 끝이다. 어? 그래서 경우에 하나씩 하나씩 쪼개면 그냥 된다. 자, 그럼 육 다시 삼 번도 한번 봅시다. 자, 육 다시 삼 번은 자, 일부터 십까지 열 장이 있는데 첫 번째 임의로 두 장의 카드 선택, 두 장의 카드에 적힌 두 수의 곱이 짝수. 그러면 곱이 짝수는 너무 많잖아. 그러니까 일 빼기 열 개 중에 두 개 뽑는 거 중에서 곱이 짝수의 반대는 뭐야? 곱이 홀수잖아. 그럼 홀수 일, 삼, 오, 칠, 구 다섯 개 중에 두 개 뽑으면 되겠네 그냥. 그럼 그냥 이게 끝이지. 자, 두 번째 거도 세 장의 카드를 선택할 때 그럼 십 시 삼. 근데 이번에는 합이 홀수래. 합이 홀수가 되려면 어떻게 홀수가 되냐?
홀수가 짝수.
홀수를 세 개 뽑든지 또는 홀수가 한 개도 되나? 홀수 하나, 짝수 두 개 뽑으면 이렇게 되는 건가 그냥? 어? 그냥 다 그냥 단순하게만 잘 가면 되는 거다. 알겠지요? 자, 칠 번까지 딱 보도록 합시다. <clears throat> 자, 예제 칠 번은 자, 서로 다른 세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질 때, 자, 서로 다른 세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질 때 주사위가 세 개래. 자, 주사위가 세 개인데, 자, 적어도 두 개의 눈이 같다. 적어도 두 개의 눈, 적어도라는 거는 일 빼기 적어도 두 개의 눈이 같다는 건 뭐, 반대로 뭐, 모두 다른 눈이라는 거잖아. 근데 첫 번째 꺼내고 두 번째 꺼내고 세 번째 꺼내고 순서가 다 생각을 해야 되는 거지. 그래서 육의 세제곱분의 모두 다른 눈이니까 여섯 개 중에서 순서 생각해서 뽑으니까 육 피 삼 이거 그냥 빼주면 되는 거 아닙니까? 자, 두 번째는 세 눈의 곱이 삼의 배수다. 그러면은 세 눈의 곱이 삼의 배수라는 건 적어도 한 번은 삼의 배수가 나오라는 얘기 아니야? 그지? 그럼 적어도 한 번은 삼의 배수가 나온다의 반대는 뭐야? 삼의 배수가 한 번도 안 나오는 거지. 그럼 삼의 배수가 나오는 확률이 얼마야? 삼분의 일인가? 어? 그러면 세 번 다 안 나와야 되니까 일 빼기 삼분의 이에 세제곱 빼주면 그냥 되겠지요. 맞습니까?
예.
음. 자, 그럼 칠 다시 삼 번도 한번 보도록 하자. 자, 여기서는 뭐 개념 넓히기까지도 문제가 뭐 그렇게 복잡한 건 없어. 자, 흰 공 두 개와, 아, 얘는 조금 그런가? 흰 공 두 개와 검은 공이 세 개가 있는데 임의로 한 개의 공을 꺼내 그 색을 조사한 후 다시 넣고 그 공과 같은 색의 공을 하나 더 넣는다. 그 다음에 상자에서 임의로 두 개의 공을 꺼낼 때 흰 공이 적어도 한 개 포함될 확률. 어, 자, 그러면은 첫 번째 흰 공이 나올 수도 있고 두 번째 먼저 검은 공이 나올 수도 있겠네. 어? 그럼 흰 공이 나올 확률이면 오분의 이고 검은 공이 나올 확률은 오분의 삼이지. 어? 자, 그럼 흰 공이 나왔으면 흰 공이 몇 개로 바뀌는 거야? 여기는 흰 공 세 개, 검은 공 세 개 이렇게 되는 거 아닌가? 어? 그 색과 같은 공을 하나 더 넣으니까 그랬을 때 임의로 두 개일 건데 흰 공이 적어도 한 개 포함된다. 적어도니까 여기서는 이제 모르고 여사건으로 가야지. 어? 그래서 일 빼기 육 씨 중에 흰 공이 하나도 안 나오는 검은 공 중에 두 개 뽑는 삼십이네.
맞나? 자, 이번에는 검은 공이 들어갔으니까 흰 공이 두 개, 검은 공이 네 개니까 일 빼기 육십이분의 얘는 검은 공 네 개 중에 두 개 뽑는. 응? 그래서 전 먼저 앞에 거 시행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시행을 또 한 번 해야 되는 거지 이거는. 어, 그래서 이 관계 갈 때 그래서 그냥 차분차분히 나눠, 나눠서 그나마 요게 그냥 쭉 한번 그나마 식이 좀 기네. 어? 음. 그래서 다 나머지 이게 별, 그렇게 별게 없습니다. 확률의 뜻과 활용은. 그래서 기본 성질만 잘 알고 항상 누구든지 기대되는 정도가 다 똑같아야 되니까 항상 선택할 때 모두 다 다른 놈이라고 생각하고 뽑아라 라는 것만 잘 기억하면 됩니다. 알겠지요? 음, 앞에 쭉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자. 음.
칠 번에.